신청자가 없었습니다. 마지막 일월 달에 한 번 더 신청자가 없는지를 공개를 하고, 어, 없다면, 어, 용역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입주 후보지 사전조사 용역인데요. 근데 이 후보, 이 용역도 이미 두 차례 공지를 했었는데, 어, 두 차례나 입찰 공지에, 공고에, 어, 응찰자가 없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올해 일월에, 지금 일월에 한 번 더, 어, 제한, 어, 경쟁 방식의 입찰을 한번 내보고, 이것이 잘 안 되면 입찰 방식을 바꾸려고 합니다. 지금 세 번째 추진하는 공고 방식은 제한 경쟁 입찰입니다. 제한 경쟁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수한 업체들, 능력 있는 업체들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중에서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것이 제한 입찰 과정이고, 응찰이 세 번이나 만약에 안 되면 일반 공개 경쟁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일반 공개 경쟁 방식은 뭐냐면 그냥 가격으로 결정하는 겁니다. 그럼 위험 부담은 좀 있습니다. 업체가 그동안 그 정도의 능력이 되는지 없는지를 모른 채 가격만으로 정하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있어서 경험 많은 제한 입찰 방식으로 하려고 저희가 고집을 좀 부렸는데 두 번이나 유찰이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가격도 좀 높이고 내용도 약간 덜어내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한 번 더 해보고요. 만약 그것이 일월에도 유찰이 된다면 일반 공개 경쟁 방식으로 전환해서 참여의 문턱을 대폭 낮추겠습니다. 올해 만약에, 어, 일반 공개 입찰을 해서 진행하면 입지 선정 사전조사 용역이 올해 끝나게 되고, 그 이후에 타당성 조사, 주민공청회, 기본설계, 실설계 여러 가지 제반사항이 진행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계획의 목표는 이천삼십 년에 새로운 자원회수 시설을 착공할 예정이고요. 삼십이 년에 준공을 해서 새로운 지역에 할 예정입니다. 이것도 지난하게 굉장히 어려운 숙제입니다만, 어, 여러 가지 충분한 보관을 갖고 잘 풀어가겠습니다. 자원회수 시설 이전 추진 기간에 현 시설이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가동될 수 있도록 개선 사업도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. 차질 없, 차질 없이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또 일월에 자원회수시설 개선 민간협의체를 구성할 예정입니다. 주민들이 직접 그 개선 사업에 들어와서 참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원회수시설 이전과 관련된 모든 과정을 주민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. 이전하느냐 마느냐 굉장히 아직도 논란이 많습니다만 일일이 답하지 않겠습니다. 이전합니다. 그 과정을 지금 충실하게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. 모든 걸 다 말씀드리는 수는 없지만 대부분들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투명하게 가겠습니다. 공개하겠습니다.
제가 몇 년 전에 읽었던 언론사의 기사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. 완전한 이론보다 불완전한 실천이 낫다. 인도가 낳은 세계적인 경제학자인 아마르티아 센의 저서 정의의 아이디어라는 책에 나온 내용을 한겨레 신문에서 발췌해서 기사를 낸 것입니다. 책상에 앉아서 완벽한 정책을 만들기보다는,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고민하기보다는 일단 무엇이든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, 그런 뜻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도 기억에 남는 말인데요. 책상에 앉아서 머리를 싸매는 것보다 일단 현장에 뛰어가는 게 훨씬 더 낫다, 이 말이죠. 시민들 만나서 얘기를 듣는 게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 철학, 철학을 저도 받아들이겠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실질적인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현장에서 찾겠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공직자들과 함께 실천하겠습니다. 한 걸음 더 나아가 불완전한 실천이 아닌 완전한 실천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